위치한 펜션입니다. 도망! 도망!
다시 코코라고.
어?
뭐야?
아이고, 그러게요. 생각을 했는데.
안녕.
강원도 북방면에 위치한 펜션입니다. 노일 강변을 따라서 집성되어 있는 펜션 마을인데 산속 깊은 곳에 올라와 있습니다. 비포장도로가 일 킬로미터 정도 올라와야 되는데 좀 좁아요. 펜션의 전경은 대략 이러합니다. 제가 스물대여섯 살 때, 아, 비가 오기 시작하네. 조금만 맞을게요. 스물대여섯 살 때 예약할 수가 없었어요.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주말을 가려고 하면은 정말 뭐 한 달 전부터 성수기 비수기 구분 없이 최고의 홍천 펜션이었습니다. 지금이야 워낙에 좋은 곳이 많고, 아, 비가 많이 온다. 트렌드가 조금 바뀌고 있는데, 음, 이곳은 나무 목조 주택으로 산속에 와 있는 듯한 느낌. 그래서 이름이 모리의숲. 제가 알기로는 리트리버 한 마리가 살았던 것 같아요. 그 강아지 이름이 이제 모리였던데, 비, 비가 엄청 굵어요 지금. 아, 안 되겠습니다. 도망! 도망!
아빠 문 닫아요, 문.
어, 와, 예사롭지 않게 굵은 게 한 방울씩 떨어지길래 조금 맞아볼까 했는데 갑자기 갑자기 두두두두두.
어, 진짜 밖에 봐봐.
응.
이렇게 바깥에서 보고 파전에 국수 먹어야 돼요.
음. 네. 전반적으로 관리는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은데 풍경, 로케이션 자체는 뭐 최고기 때문에 충분히 감내할 만합니다.
아유, 우리 짱짱아지.
비가 와서 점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닭갈비 막국수 먹어요, 어머니. 아버님 닭갈비.
이제 이렇게 모이면 다 쓰지.
아버지 그래도 올해 들어서 제일 밝은 모습 봤다.
예.
<laughs>
집에 있으면 해.
이놈 때문에 더 그렇지.
우리 집에 코코아입니까?
이제 나갈 준비합시다. 나갑시다.
네.
그 닭갈비집 하고 그러신 분들이 오셔갖고 그냥 마트에서 사다 해 먹으라.
아, 감사합니다.
다녀오세요.
네.
예, 예.
예, 이제 깻잎은 오래돼서 그러고 혹시 상추도 뜯을 수 있으면 뜯어서 드시면 되고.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좋아.
아, 뜯어 먹으라.
어.
손님 뜯어 먹게 숨어놓은 거라고.
이거
딱 먹을 만큼.
딱 먹게 까리가 와야지. 다 뽑으면 좀.
그래, 엄마들이 하다 보면 그럴 수 있다.
우와. 찍고 있다.
차 온다.
아, 웃겼어요?
돌아가.
그때 설악산 갔을 때도 비가 오고 나서 탁 개어가지고 그지?
이런 느낌이 맞아.
이런 느낌이었는데.
네, 그래서 크네.
음, 여기 앞에 캠핑장이야.
왜 땀을 왜 다 파?
하고 있네.
근데 캠핑장 느낌은 아닌데 이제 팔봉산 앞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메리트가 있는 거지.
바다 바로 바다 운치 있을.
운치 있죠. 우중 캠핑이 제일 재밌는데 다행히 이 사람들은 오늘 비 오고 내일은 아마 날씨가 맑아져서 네, 마르고 가는 거죠.
응. 그나마 살짝 그 마르겠네, 그죠?
자, 저 앞에 회색 건물입니다.
없는 게 없다. 봤습니까?
네.
하는 막.
어우.
자리 없겠는데.
어머나.
어이구야.
지리산 어탕국수 집에 와 있습니다. 어머님과 장모님 지금 일을 하고 계십니다. 이 치워주질 않아가지고 좀 개판이네요. 좀. 들어온 지 한 십 분 됐는데 뭐 치워줄 생각은 전혀 안 하고 있어가지고 답답한 마음에 어머니와 지금 장모님이 지금 손님이 <laughs> 밥집에서 <laughs> 직접 일하고 계시는 진귀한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알아야. 너무 좋아. 안 하면 이거 떨어지니까 이것도 어느 정도 체계적으로 해야 돼.
아, 안녕하세요.
저쪽 팀은 안 온다. 이게 또 잘 돼.
클리어. 다슬기 사셨어?
음, 많이 주셨.
오늘 이거 끓여가지고 약처럼 먹으면 되겠다. 어, 우리 이 자리 있네. 이야, 예쁜 자리 났네. 아들, 주문하러 갑시다. 할아버지 따라가. 훈덕이라고 달마시아니까. 어, 일로 와.
다시 코코라고.
아, 코코 많이. 훈덕아.
어, 달마시아에서 제대로 먹은 건 처음.
아이고, 아, 이쁘다 해줘. 아, 탈이 부드럽다.
토닥토닥.
어, 안녕, 훈덕아. 가지도 늙은 거밖에 안 남아있던데.
하나뿐 없더라. 가지 없더라.
여기는 못 굽죠. 여기.
이거 굽는다. 이거 씻어야 됩니까?
예, 그 시커나야 또 추워 먹지. 한 사람을 따먹으라 한대요.
아, 아저씨가 짜진 않는가 보다, 그제?
음, 손님들 뭐라고 한다고 이라대.
음, 고맙네. 저도 사다 나이면 아예 뭐 생각 안 합니다.
머리 아플라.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에너지 쓰지 마. <laughs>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셰프님, 햄버거 파나요?
안 파요.
네?
안 파요.
팔아요.
햄버거 안 팔아요?
네.
가야겠네. 안 사 먹어야겠다 여기. 감자튀김 하나 주문할게요. 사장님 혹시 차가 작은 건 아니에요?
안 되는 마음대로네요. 와, 어떻게 이렇게 좋은 차에 핸섬 보이가 내립니까?
네, 가득군요.
안녕히 가세요.
누가 고추 먹으실래요?
저요. 식당 가는 거.
바퀴를 <laughs> 아이.
좋아요. 아, 안녕하세요. 네.
오! 버려. 오!
그래서
오, 대박! <laughs>
강 잡아.
비엠더블유거든요.
말이야.
아, 비엠더블유.
어, 왜 이래? 어.
첫 방에 들어갔어? 오! 야, 우리 엄마 서커스단에 보내자. 끼우기 어려, 어려워. 오! 대박. 오. 오. 오! 아빠도 감이 좀 왔다. 오! <laughs> 어이구. 어. 어.
앉으셔도 돼요.
앉아있어도 돼, 아버지. 뛰어, 옆에서.
어요?
<laughs>
어이. 이 남자들이. 알았어.
음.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다.
맞아. 깻잎도 들고 오만 개 다 들어갔어.
음, 향 좋다.
야채 뭐 오만 개 다 들어갔어.
이렇게 좋은 향의 파전 처음 먹어본다.
그지? 자, 여섯, 다섯.
좀 알겠습니다.
진수성.
고기는 제가 마무리.
응, 그 팽이버섯도 있지.
네, 있어요.
두부랑 밥 한번 먹어요. 맛있어요.
음.
그래서 사람들이 나오는 것 같다. 집에서 하고는.
또 같이 먹으니까.
어, 어, 그래.
그리고 여기가 공기가 좋으니까 좋은 공기에서 먹으면 확실히 맛있어.
커피도 그렇더라고.
민나, 그지?
맞아.
캠핑 나오면 고기 맛있잖아. 이 배추도 따온 거야?
음.
응, 한 포기.
일 킬로미터.
먹어보자.
응?
한마디 외쳐.
고모 다음에 같이 와요.
아, 그래.
<laughs>
아이고, 잘했다.
야, 인사 좀 밝다.
아이고, 잘했다.
잘했어.
되겠다.
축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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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우리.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어머님 다 하고 들여다봐야죠. 다 하고.
다 말 다.
다, 다 하고.
무화과집에서 안 살아. 무화과집 폈습니다.
무화과꽃이 피었습니다. 무화과꽃이 피었습니다.
도망가자.
아,
여기를. 네. 자, 다시.
하면 몰라. 무화과꽃이 피었습니다. 무화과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이거 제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할머니가 급해가지고
할머니가 마음이 급해서.
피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네.
나 보고 있다.
게임 진행 불가.
아, 무화과꽃이 피었습니다. 무화과꽃이 피었습니다.
아이고 할머니.
아이고, 할머니 배 아파서.